오늘은 중국 정부에 의해 가족과 격리되는 신장 위구르 자치구 무슬림 어린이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이 서부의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서 무슬림 어린이들을 계획적으로 가족과 신앙, 언어로부터 격리시키고 있다는 새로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수십만 명의 무슬림들이 대규모 수용소에 갇히고 있는 한편 대규모의 기숙학교들을 짓는 사업이 신속하게 진행 중입니다. 공개된 문서들과 해외에 있는 가족들과의 수십 회에 걸친 인터뷰에 기반해 BBC는 신장 자치구의 어린이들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에 대한 가장 포괄적인 증거들을 입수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한 지역에서만 400명 이상의 어린이들의 부모가 둘 다 수용소나 감옥에 갇혀 아이와의 접촉이 끊겼습니다. 이 어린이들에게 집중 돌봄이 필요한지를 결정하기 위해 공식적인 평가가 실시됐습니다. 신장 지역의 성인들의 정체성을 변형시키려는 노력뿐만 아니라 지역의 어린이들을 뿌리와 차단하려는 조직적 캠페인이 추진 중이라는 것이 발견됐습니다. 중국은 신장 지구에서 철저한 감시와 통제를 실시하고 있으며 외신 기자들은 24시간 미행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의 증언을 확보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터키에서 증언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스탄불의 한 강당에서 수십 명의 사람들이 자신들의 이야기를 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많은 이들이 자녀 사진을 쥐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신장의 집에서 행방불명 상태입니다. 누가 애들을 돌보고 있는지 몰라요. 한 어머니는 3명의 어린 딸들의 사진을 가리키며 말했다. 아무런 연락도 없어요. 아들 셋과 딸 하나의 사진을 쥔 다른 어머니는 눈물을 닦는다. 애들이 고아원으로 보내졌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각기 실시된 60회의 인터뷰에서 어린이들의 부모와 친척들은 100명이 넘는 신장지구 어린이들의 행방불명에 대해 보다 자세히 얘기해 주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위구르족입니다. 신장지구에서 가장 수가 많으며 대부분 무슬림인 위구르족은 그 언어와 신앙이 터키와 오랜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천 명이 터키의 유학이나 사업, 친지 방문을 위해 오고 일부는 중국의 산아 제한과 점점 확대되고 있는 종교 억압을 피해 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난 3년간 중국의 수십만 명의 위구르족과 다른 민족들을 대규모 수용소에 가두기 시작하면서 이들은 옴싹달싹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중국 당국은 위구르족이 폭력적인 종교적 극단주의에 대항하기 위해 직업훈련센터에서 교육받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기도하거나 베일을 쓰는 등 단순히 신앙을 표현하거나 터키 같은 해외에 연고가 있다는 이유로 구금되고 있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면 이들은 거의 틀림없이 수용소에 갇히게 됩니다. 전화 연락도 두절되었습니다. 해외의 친척들에게 전화를 거는 것도 신장 지구의 사람들에겐 이제 너무 위험한 일이 되었습니다. 부인이 고향에서 구금된 한 아버지는 자신의 8자식들이 중국 정부의 관리하에 있을까봐 두렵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애들이 아동교육 수용소로 끌려갔을 겁니다. BBC가 의뢰한 최신 연구는 이 어린이들에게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에 대한 실마리를 제공합니다. 아드리안 젠즈 박사는 중국 정부가 신장에서 운영하는 무슬림 성인 집단 수용소의 현실을 폭로한 것으로 널리 알려진 독일 연구자입니다. 공개된 공식 문서들을 기반으로 그의 연구는 신장 지구에서 전례 없는 규모로 학생들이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학교 건물이 확장됐으며 새로운 기숙사가 지어지고 수용 능력이 대규모로 늘어났습니다. 무엇보다도 중국은 수용소를 짓기 시작한 바로 그때부터 많은 수의 어린이들을 동시에 돌볼 수 있는 능력을 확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는 정확히 위구르족을 겨냥한 것으로 보입니다. 2017년 단 한 해에 신장 지역에서 유치원에 입학한 어린이의 수는 50만 명 이상이 늘었습니다. 정부 통계에 따르면 위구르족을 비롯한 무슬림 소수민족이 그 증가분의 90% 이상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 결과 신장의 유치원 입학률은 이전까지 중국 전국 평균에 못 미치는 수준이었다가 갑자기 중국 최대 수준이 되었습니다. 중국 당국은 위구르족 인구 밀도가 가장 높은 신장 지구 남부에서만 유치원을 짓고 개보수하는데 12억 달러라는 엄청난 돈을 썼다고 합니다. 젠즈 박사의 분석에 따르면 유치원의 급격한 확장에는 기숙사 공간의 대규모 확장도 포함돼 있을 거라고 합니다. 신장의 교육시설 확장은 대규모 성인 수용과 같은 의도에서 이루어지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부모가 수용소에 갇혀 있건 아니던 간에 거의 모든 위구르 및 소수민족 어린이들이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작년 4월 신장 위구르 자치구 카스지구의 예청현 당국은 예청현 제4중학교라는 또 다른 대규모 기숙학교에 인근 마을의 어린이 2,000명을 이주시켰습니다. 위의 사진은 신장 남부에 위치한 예청현에 건설된 두 개의 기숙학교 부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슬라이더를 움직이면 건설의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운동장을 사이에 둔 그 규모가 전국 평균의 3배나 되는 학교 두 개가 거의 1년 만에 완공되었습니다. 정부 선전물은 기숙학교가 부모의 역할을 학교가 대신하면서 사회적 안정성과 평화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젠즈 박사는 그보다 더 은밀한 목적이 숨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부모가 수용소에 갇혀 있건 아니건 기숙학교는 소수자 사회의 문화를 지속적으로 조작하는 데 이상적인 맥락을 제공합니다. 그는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수용소의 사례와 마찬가지로 그의 연구 결과는 교내에서 위구르어를 비롯한 다른 현지 언어의 사용을 거의 제거하기 위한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측에서는 학생과 교사가 학교에서 중국어 외의 언어로 말할 경우 벌점을 받는다는 명기도 되어 있습니다. 이는 신장 지역의 모든 학교가 완전히 중국어로만 교육을 하고 있다는 공식 발표와도 부합합니다. 신장의 선전부 고위관리인 수 구이샹은 중국이 많은 수의 어린이들을 부모가 없는 상태로 만들어 관리해야 한다는 지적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만약 모든 가족 구성원이 직업훈련에 보내졌으면 심각한 문제가 되겠죠. 그는 웃으며 말합니다. 전 그런 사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젠즈 박사의 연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아마도 많은 수감자들의 자식들이 기숙학교로 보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일 것입니다. 지금 당국에서 부모가 직업훈련 혹은 감옥에 있는 어린이들의 상태를 기록하고 집중적인 돌봄을 필요로 하는지를 결정하는 상세한 내용의 양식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젠즈 박사는 남편과 부인이 모두 직업훈련에 있는 가정을 비롯한 요주의 그룹에게 줄 수 있는 다양한 보조금에 대해 상세히 기술한 한 정부의 문서를 발견했습니다. 또한 캐시케르시가 교육부서에 보낸 지시문에서는 부모가 수용소에 있는 학생들의 요구를 긴급히 챙길 것을 지시하고 있습니다. 대규모 수용이 어린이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중대한 사회적 문제로 여겨져 있다는 것은 분명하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이 진행 중입니다. 그러나 당국은 이를 알리는 걸 달가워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 교육부서 관계자들에게 부모가 모두 수용소에 끌려간 어린이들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을 물었습니다. 기숙학교에 있어요. 그는 답했습니다. 저희는 숙식과 옷을 제공합니다. 고위급에서 우리들에게 아이들을 잘 돌봐야 한다고 했어요. 연구에 따르면 기숙학교에 있는 모든 학생들은 외부와 철저히 격리된 채 관리를 받는다고 합니다. 많은 학교에는 완전 감시 체계와 접근 알람, 그리고 1만 보틀짜리 전기 울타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몇몇 학교의 경우 보안에 쓰는 돈이 수용소보다 더 많다고 합니다. 이 정책이 2017년 초 시작되었는데 당시는 위구르족의 수용이 급격히 증가하기 시작한 때였습니다. 젠즈 박사는 정부가 위구르족 부모가 강제로 아이들을 데려갈 것에 미리 대비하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체계적으로 부모와 아이를 격리시키려 하고 있다는 증거들은 신장 자치구 정부가 종교적 신념과 민족의 언어와 같은 본래의 뿌리로부터 절단된 새로운 세대를 키우려 시도한다는 걸 분명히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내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를 문화적 종족 학살이라고 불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